네, 이번 시간에는 제곱 그리고 루트 사용법에 대해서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 문제는 전기 자기학에서 나오는 문제인데 이 부분을 한번 계산기로 두드려 보도록 할게요. 어, 저번에 했던 게, 그 분수법도 포함되는 거죠. 봅니다. 분수를 누르고요. 음, 분자에 뭐가 있냐? 사 점 팔, 사 점 팔, 어, 사 점 팔 곱하기 십에, 네, 십에, 어, 지금 보시면 이 부분 있죠. 십에 요거 누르고 마이너스 칠 승입니다. 마이너스 꼭 이거 누르셔야 돼요. 이거 누르면 안 돼요. 마이너스 칠 승의 제곱이죠. 이걸 밖에 나와서 전체의 제곱, x의 제곱 있죠. 이 부분 누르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분모 보면 이 곱하기 오 점 삼 곱하기 십에, 예, 십에 이렇게 해볼게요. 십에 마이너스 삼 승입니다. 해서 는, 는 하면 이 점 일칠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일 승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. 예. 그 다음에 음, 이번에는 루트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. 루트 보면 이 문제는 우리가 회로이론에 나오는 문제인데 간단한 루트입니다. 가장 간단한 루트인데 어, 이 부분 루트 육의 제곱 플러스 팔의 제곱 해볼게요. 육의 제곱 플러스 팔의 제곱은 이렇게 십. 그래서 루트 이걸 누르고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 아래 거 보면 루트 삼분 이백이십 있죠. 예, 분수 누르고 이백이십 하고 루트는 루트에 삼 하면은 백이십칠 이런 식으로 어, 아 여기서 예, 백이십칠 이렇게 나오죠. 그 다음에 어, 이 문제는 조금 복잡하죠. 전기 자기학에서 나오는 건데 이 부분 한번 계산기로 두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큰 분수에서 일, 분자가 일입니다. 그 다음에 분모에 뭐가 들어가? 루트가 들어가죠. 루트 들어가고, 그 파이입니다. 파이는 보시면 여기 노란색으로 여기 파이가 있습니다. 그럼 이 색깔과 동일하게 뭐예요? 시프트를 누르고 얘를 누르면 이 파이가 입력되겠죠. 시프트 누르고 파이입니다. 곱하기 백 곱하기 십의 삼 승이에요. 십의 삼 승, 십의 세제곱입니다. 그 다음에 나와서 곱하기 사, 파이 어떻게 해요? 시프트 누르고 파이고요. 곱하기 십에, 시프트 십에 마이너스 칠 승입니다.
그 다음에 곱하기 어떻게 되죠? 또 분수가 있죠. 일에 얼마? 일 점 칠 곱하기 십에 마이너스 팔 승 하면 예, 이 점 영칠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사 승인데 반올림 하면은 약 이 점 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사 승 이렇게 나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예, 복잡하더라도 어, 여기 식을 세고 나서 그냥 뭐 천천히 한번 눌러보시면은요, 실수만 하지 않으시면은 원하는 답을 얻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. 그 다음에 또 전기 자기학에서 나오는 문제인데 이 부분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이 부분. 예. 일단 루트를 먼저 누르죠. 그 다음에 안에 분수가 있습니다. 분수에 분자가 어떻게 돼요? 팔 점 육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사 승입니다. 곱하기 영 점 이의 제곱 어떻게 해요? 제곱 여기 있죠. 제곱에 분모는 구 곱하기 십의 구 승입니다. 이렇게 하면은 어, 육 점 일팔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팔 승, 약 육 점 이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팔 승 이렇게 뭐 어려워 보이는 수식도 천천히 따라가 보시고요. 이거 반복해서 연습하시다 보면 금방 적응해서 어렵지 않다는 걸 당연히 느끼실 겁니다. 네, 여기까지 어, 지, 그 제곱, 그 다음에 루트였고요. 다음 시간에 방정식, 예, 많이 사용하시죠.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